우리들은 때때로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은 생각이나 행동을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소위 그 인간의 자유라는 이 가시철망을 딱 쳐놓고 하나님, 이 철망 안쪽은 내 자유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그 철망의 모양이나 크기나 그 철망 안의 내용물들은 다 각기 달라요. 그런데 어떻든 그 철망을 쳐놓고 여기는 내 맘대로 하겠습니다. 내 자유입니다. 저쪽은 뭐 하나님 맘대로 알아서 하세요 라고 말하고 행동하고 주장할 때가 많아요. 그것이 물질일 때도 있고 그것이 시간일 때도 있고. 그런데 인간은 그 욕심이 있기 때문에 이 가시철망을 자꾸 넓혀갑니다. 처음에는 이만큼의 물질을 내 맘대로, 이만큼의 시간을 내 맘대로 라고 하지만 점점 더 내 맘대로 하는 물질의 범위가 넓어지고 내 맘대로 하는 시간의 범위, 내 맘대로 생각하는 이 생각의 범위까지를 넓혀가려는 어리석음을 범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는 마치 하나님이 조금씩 밀려나는 것 같이 보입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 아닐 수 없다는 거죠. 왜? 하나님은 어떤 철망으로도 제한을 받지 않으셔요. 철망의 안쪽이나 철망의 바깥쪽이나 모두 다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내 자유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신 아주 중요한 선언이 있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제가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잘 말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을 그 말씀으로 속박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 이상 협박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진리를 제대로 알으라고. 그 진리를 알아야 진짜 자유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말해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엔 크리스토 하자 하고 코람데오 하자고 제가 늘 자주 강조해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는 끊임없이 내 맘대로라고 하는 이 어리석은 이 시험에 빠져 살 때가 많이 있어요.
내 마음대로 내가 결정을 하려 하지요. 때로는 가장 중요한 신앙적 결정에 있어서도 어리석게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내 고집대로 행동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자꾸 부르시고 교훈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십오 절을 한 번 더 보실래요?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신다. 지난 주간에도 여러 차례 또 어제 아침에도 잠깐 언급된 주제가 또다시 들려오지요. 십오 절에만 적고 있는 게 아니에요. 십 절에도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신다. 오늘 본문 안에서도 두 번이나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어요. 전에는 이처럼 반복되는 내용들을 만나게 되면 이게 설교 준비할 때 참 당혹스러웠어요. 무언가 다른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은 이 중압감이 밀려와 설교 준비를 하는데 애를 먹곤 합니다. 그렇다고 어제 뭐 설교 준비가 수월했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유사한 내용을 말하게 되더라도, 어제도 제가 지식을 말하고 지혜를 말하잖아요. 지식의 하나님, 지혜의 하나님을 말했어요. 근데 오늘 또다시 같은 주제를 말하는 게 되더라도 제가 아무 부담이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미 살펴봤잖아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신다. 교훈하시고 또 교훈하신다. 그것도 제삼, 제사 그렇게 끊임없이 교훈하시고 또 교훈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방금 읽었던 십오 절에서 그 곤고함과 학대 중에 구원도 주시고 귀를 여시며 말씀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다고 적고 있어요. 바로 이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목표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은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는 목표를 갖고 계셔요. 여러분들을 향한 종의 목표도 마찬가지. 예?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해 드리는 것. 때때로 그것은 아프게 다가오는 말씀일지라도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저의 목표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들을 넉넉하여 넓은 곳으로 이끌어 가려고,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가려고. 그러나 그 넓은 곳이 예비되었다 할지라도 이끌어내시는 대로 따라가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여러분 십일 절과 십이 절 이 두 구절이 대조적으로 말하려는 바가 바로 그거예요. 십일 절 보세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다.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나게 되는 비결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목표예요. 여러분들을 목회하는 이 부족한 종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내시라고 이렇게 새벽부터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반대 십이 절을 보세요. 그 말씀을 무시하고 듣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으면 뭐라고 그래요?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되기를 결코 원하지 않으셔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오늘도 반복해서 이 교훈으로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곤고함에서 구원하시고 억지로라도 귀를 여시고 교훈하심도 그런 멸망을 면하게 하시기 위함이 아니겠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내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면 뭐 해야 돼요? 순종해야 되는 거죠. 믿는다고 아멘 해놓고 불순종의 어리석음으로 가는 것만큼 한심한 일이 없지 않겠습니까? 왜 그게 한심해요? 여러분, 팔 절의 말씀처럼 때로 하나님은 족쇄에 얽매이고 환난의 줄에 얽히는 것을 용인하시기도 합니다. 족쇄라는 게 뭐예요? 속박을 말하는 거예요. 나는 내 맘대로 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내 맘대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사단의 족쇄에 딱 채워져 가지고 사단의 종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용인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서라도 뭐예요? 그 다음에 구절에 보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의 소행과 허물을 돌아보며 교만을 떨쳐버리게 하시고 더욱 적극적으로 십 절에 보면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려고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난과 징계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셔요? 제일 중요한 이유는 말씀 앞에 우리로 하여금 서게 하는 거예요. 말씀 앞에 우리의 귀가 열리고 우리의 마음 문이 열려지도록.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은 고난도 보내고 징계도 보내고 족쇄나 환난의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놓이도록 내버려 두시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마귀의 궤계와 술수에 무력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는 부족한 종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할 말이 없거나 제가 자신 없어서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다른 거 아니에요. 결국 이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귀를 열어야, 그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여야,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겨울에 스키하는 아이들이 스키장에 가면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저는 스키를 안 배워봤지만 이론적으로는 스키를 배우러 가면 뭘 먼저 제일 가르치느냐? 넘어지는 걸 가르쳐요. 넘어졌다 일어나는 걸 가르쳐요. 그게 초보적인 첫 번째 걸음이에요. 왜? 스키를 타면 잘 넘어지니까. 그런데 넘어지되 다치지 않고 넘어져야 하니까. 또 넘어졌을 때 일어나는 법을 제일 먼저 가르치는 거예요. 미국의 미식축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선수들을 훈련할 때 제일 먼저 쓰러지는 방법을 가르친답니다. 쓰러질 일이 많은데 다치지 않고 잘 넘어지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 다음이 부딪히는 방법을 가르친다고 그래요. 왜? 쉴 새 없이 부딪혀야 되니까. 부딪히려고 상대편이 다가오니까, 부딪혀서 나를 쓰러뜨리거나 내 공을 뺏거나 하려고 하니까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이걸 익히고 나면 그 다음에는 밀고 나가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스크럼을 짜가지고 막 밀고 나가는 중에 앞에서는 밀고 뒤에서는 공을 빼가지고 저 앞으로 던지고 또 한 명이 뒤로 달려 들어가서 그 공을 받아가지고 제일 마지막에 해야 될 거, 바로 터치다운을 가르치는 거예요. 터치다운을 하면은 이제 점수를 얻고 승리를 향해 가는 거죠. 여러분, 이 마지막으로 가르치는 터치다운, 그것을 통해 영광스럽게 득점을 얻고 승리도 얻고 그 마지막 터치다운의 결과에 온전히 이르기까지는 넘어지고 부딪히고 밀고 나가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훈련시키는 거예요. 긍휼의 은총을 베푸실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긍휼의 은총을 통해 깨닫게 하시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처럼 강훈련의 고통 속에서 우리의 어리석음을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어서 온전히 청종하는 역사를 이루도록 자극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어리석은 목사를 통해서라도 반복해서 우리를 말씀으로 자극하는 것은 시험에 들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죄악에서 돌아오라고 멸망으로 가던 그 걸음을 돌이켜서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내자고 그 결과를 누리게 하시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까도 살펴본 대로 십육 절에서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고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누가 생각이 나요? 어디가 생각이 나요? 예? 혹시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예? 저는 이 본문을 보니까 창세기 이십육 장에 이삭이 생각이 나요. 이삭이 아비멜렉이나 그랄 사람들을 통해 계속해서 고난을 만나잖아요.
그 땅에서 우물을 얻는 것은 최고를 얻는 거예요. 이삭이 땅을 파니까 우물이 펑펑 솟아나요. 그 우물로 농사도 짓고 가축도 먹이고 그 해에 백배를 거둬요. 세상은 그것을 즐겨보지 않잖아요. 아비멜렉이 야, 너 떠나! 라고 환난으로 다가옵니다. 이삭은 그 환난을 수용해요. 그래서 떠나갑니다. 에섹으로 가기도 하고 또다시 밀려나 싯나로 가기도 하고 또다시 밀려나 마지막으로 간 자리가 어디예요? 르호봇입니다. 르호봇이 무슨 뜻이냐? 넓다라는 뜻이에요. 예? 오늘 여기 좁지 않고 넉넉한 곳, 그곳이 어디냐? 르호봇의 축복이란 말이죠. 르호봇에 이르러 안정되게 살아갈 때 아비멜렉이 찾아와요. 시비를 걸던 인생이 찾아와서 한다는 얘기가, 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내가 널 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야, 우리 좀 친하게 지내자 하고 다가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 누리게 되는 축복이어야 되는 거예요. 환난이 왔을 때 그 환난을 어떻게 대처하는 믿음을 보이느냐에 따라 하나님은 르호봇의 축복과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이렇게 활짝 열려있는 이 형통과 즐거움의 미래를 내던져버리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말씀에 귀를 닫고 교훈의 마음을 닫아버린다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말씀 증거자가 손해가 아니에요. 누구 손해예요? 말씀을 받는, 말씀을 받는 그 사람이 손해예요. 여러분, 말씀을 잘 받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를 여러분에게 보내신 가장 큰 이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말씀을 교훈하고 또 교훈하시려고 보내신 거예요. 저는 다른 능력은 없는 사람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말씀을 뭐 깊이 잘 알고 잘 말한다, 뭐 이걸 말하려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적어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속에 있는 진리를 끄집어내고 그 진리를 여러분들에게 잘 말하는 그 은혜 속에 살려고 노력하는 목사라는 거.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는 거. 그것이 우리 피차의 은혜요 축복이라고 여겨야 할 것입니다. 왜 그래요? 십삼 절을 보세요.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한다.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십사 절에 나와요. 전 십사 절을 다시 읽고 싶지도 않아요. 왜? 여러분들에게 해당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십일 절이 해당되어지고 십육 절이 해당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구절을 다시 반복해 말할 때 제가 십일 절을 십육 절을 더 자주 말씀을 드렸어요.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나시기를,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겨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도록. 그것이 저의 소원이요, 우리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바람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흙과 불이 만나면 뭐가 만들어지는 줄 아셔요? 흙과 불이 만나서 아름다운 도자기가 만들어집니다. 불이라고 하는 이 고난과 징계를 만나지 않고는 아름다운 도자기는 절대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러나 아무 흙이나 다 불을 만나면, 불 만나면 아름다운 도자기가 되느냐? 아닙니다. 도자기를 만드는 데 쓰이는 좋은 흙이 있어요. 그냥 뭐 아무 흙이나 긁어다가 도자기 만든다고 좋은 도자기가 되는 게 아니에요. 도자기를 만드는 지역이 있잖아요. 이천이라든지, 제가 전에 보니까 우리는 문경을 생각 못했는데 문경에 가니까 기가 막힌 도자기들이 나오더라고요. 문경이라든지 우리나라에도 도자기를 만드는 지역에는 좋은 흙이 나오고 있어요. 좋은 흙이, 좋은 불을, 뜨거운 불을 제대로 만나면 아름다운 도자기가 된다는 거예요. 좋은 흙이 제대로 은혜의 불을 만나야 기막힌 빛깔의 도자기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게 된 우리는 좋은 흙입니다. 우리 귀를 여시려는 하나님의 시도에 귀가 열리고 우리의 곤고함의 용광로를 활짝 열어주실 하나님의 그 교훈을 믿음으로 받아 청종의 결실로 이어가는 그 사람이 좋은 흙이요, 장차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도자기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런 좋은 흙으로 주 앞에 서서 형통과 즐거움을 누리며 주께서 예비하신 넓은 곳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은혜의 백성, 은혜의 도자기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오늘도 부족한 종을 은혜의 불길로 사용해 불같은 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좋은 도자기를 만드는 아름다운 양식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 안에, 말씀 위에 사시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말씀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새벽 더위로 잠에 지친 주의 자녀들이 주의 존전에 와 간절히 사모하는 이 말씀으로 우리를 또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주간에도 이번 주에도 주님은 말씀의 소중함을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아니, 욥기서 전체를 통해 말씀, 말씀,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들에게 곱씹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귀를 여시고 또 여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또 여셔서 교훈하시고 가르치시고 제삼 체험하게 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나 이 모든 주의 자녀들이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우리 예수님처럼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성육화되어지는 제이의 성육신 역사를 이루어내는 저와 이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세상이 왜 교회를 걱정하고 왜 교회를 욕하겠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는 인생들이 부족해서 아니겠나이까? 말씀이 삶이 되어 사는 사람들이 없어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산제사의 삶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니겠나이까? 하나님, 부족한 종으로 이 말씀을 풀어 전할 때마다 먼저 종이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게 도와주옵소서. 종만 아니라 사랑하는 이 주의 백성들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은혜의 해를 지낼 수 있기를 위하여 즐거운 축복의 미래를, 형통한 미래를 넓은 곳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말씀을 잊히듯 교훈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와 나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의 축복된 미래를 위하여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지켜내는 일이 내 배에서 쓸지라도 그 말씀으로 살아내기를 몸부림, 영부림, 삼부림 치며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시는 축복의 은혜가 저와 이 모든 자녀들에게 넘치게 도와 주시옵소서. 날마다 무더위가 매승, 맹위를 떨치고 있나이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긍휼히 보시옵소서. 비 한 방울이라도 더해 주시고 이 열기가 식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